쿠엔카입니다. 삼면이 절벽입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한 면은 산이에요. 산만 성벽으로 쌓아놓으면 완벽한 요새가 되죠. 이 요새 위에 무어인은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난공불락의 요새도요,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십이 세기에 카스티야 왕국의 알폰소 팔 세가 이끄는 군대가 이곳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나서요, 무어인이 세운 도시 위에 기독교 왕국을 건설합니다. 안에는요, 많은 성당이 세워지고 수도원이 만들어집니다. 쿠엔카의 산브라스 다리입니다. 구도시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천오백팔 년에 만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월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이게 몇 년 공사를 하고 천구백이 년도에 철제로 보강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슬람 모스크가 있던 자리입니다. 바로 모스크를 허물고 쿠엥카 대성당을 지었습니다. 이것은요, 고딕 건축물입니다. 그러니까 스페인 내에서 가장 먼저 고딕 건축 양식을 받아들인 곳이 바로 이곳 쿠엥카 대성당입니다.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르네상스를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이 대성당에는 르네상스 양식의 장식물들이 많이 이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대리석으로 만든 조각이 아니고요, 설화석고입니다. 이 대성당의 특징은요, 이 설화석고와 그리고 나무 조각입니다. 나무를 세밀하게 조각을 해가지고 색을 입힙니다. 그래서 아주 화려하죠. 이곳은요, 설화석고, 설화석고로 만든 작품이 예술성이 가장 높습니다. 뚫린 곳에서 빛이 들어오거든요. 빛이 들어와서 요 조각 장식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박물관입니다. 십오 세기에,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에 그린 보물 같은 성화들이 이곳에 전시 중입니다. 여기에 십칠 세기에 엘 그레코가 그린 예수의 얼굴이 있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고 십자가를 메고 그리고 하늘을 응시하는 예수의 얼굴을 기가 막히게 표현했습니다.